저는 살 때 이런 걸 사요. 왜? 사이좋게 나눠 먹으라고. 여기서 잘 쪼, 잘 쪼개야 돼요. 잘 쪼개야 돼.
못 쪼개면 그냥 싸워 먹는 거지.
싸울 수도 있어. 아빠가 아주 현명하게.
제발, 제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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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진다.
어, 어, 어,
어, 붙지 마. 제발 붙지 마, 붙지 마. 여기서 막 뛰.
하자! 똑같죠? 똑같죠, 완전? 봐봐, 똑같지?
응.
완전 똑같아.
어.
자, 이렇게 해야 안 싸우는 거예요. 쌍쌍 봐도 잘못 쪼개면 진짜, 예? 형제간에 진짜 주먹, 응? 주먹 다짐 생길 수 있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리고 나는 보석과 제일 큰 걸 먹는 거죠.
에이, 뭐야, 씨.
야, 너는 뭐 이십몇 킬로, 삼십 킬로가 아빠는 구십 킬로가 넘는데 이게 하나로도 안 된단 말이야. 당연히 나한테 지지 니가 그래.
안 할래.
자, 할 때, 할 때 잘하고 싶다 그러시면 일단은 여길, 여기, 여길 붙인다는 생각은 이거 룰이 있긴 한데 일단 그냥 일반인끼리 할 때 최대한 붙인다고 생각하고 손목을 세우는 거, 손목 세우는 거, 세워.
낚싯대가 점점 무거워지는 것 같은데.
자, 그럼 몸통을, 몸통을 돌려서 붙이고 꺾었다, 꺾었다, 꺾었다 그러면 여기서
저기 폭풍 도마뱀이 나가신다.
같이 당긴다는 느낌으로. 근데 여기서 뭐 일반인들끼리 할 때 아, 팔꿈치가 떨어졌네, 이 새끼 그 얍세비스네 이러면 얘 얘기 들을 수 있으니까 붙이더라도 당겨진다는 느낌으로, 당겨진다는 느낌으로, 그죠?
아, 그래.
손목을 돌리면서 여기 세우고, 손목을 세우고. 일반인들이랑 이것만 하면 그냥 다 이겨. 손목 세우고 이쪽 돌리기만 하면 다 이깁니다, 일반인들이랑은.
일로.
<coughs> 야, 너는 아침에 씻을래? 지금 씻을래?
뭐?
샤워.
지금 할래.
아침에 할래?
아니, 지금 할래.
아, 내가 귀찮아서.
그래, 나 혼자 할게.
어?
내 손 안 들어줄 거면서 왜 지한테.
들어줄게. 뭐, 뭐, 뭐 들어줘?
근데 쉬고 싶어.
혼자 씻고 싶어?
응.
씻어.
나이스.
알았어. 너 물장난 하려고 그러지?
아, 진짜. 이 말은 어디서 많이 들어봤다.
엄마한테? 물장난 하려고 그러지 너?
아니.
물장난 하려고 그러잖아.
아니야.
막 휴지 다 적시고 샴푸 다 짜고 치약 다 짜고 그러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.
아니야. 아니야. 아니야.
그러려고 혼자 하려는 거 아니야. 내가 몰라?
아, 들어갈래.
뻔한 거 아니야. 아이, 씻어, 씻어도 되는데 근데 저기 하라니까. 막 치약 짜줘 짜놓지 마.
어?
오줌만 싸고 와.
어? 어, 왜 이렇게 말라 보이냐, 이렇게 내가.
니가 뭐 말라 보여, 돼지 같은데.
아니, 여기 팔이 너무 작잖아. 왜 이래?
<laughs> 이렇게 해봐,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왜 이렇게 작아, 여기?
머리가 이렇게 가 있어 지금. 각도 이렇게. 이게 아니라 이렇게 해야지, 이렇게 이렇게 이 각도로.
아빠, 나도 씻을래. 오, 이렇게 보니까 되네. 아빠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좋아요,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.
아이.